안녕하세요. 벨카그룹입니다. 오늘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미 건조된 벨카와 새로운 벨카를 경계선 없이 시공하려면 약 30cm 정도 물을 뿌려서 충분히 흡수한 후 다시 작업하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영상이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벨카그룹의 25년간의 전문성은 여러분을 위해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. 더 많은 영상을 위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창으로 의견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